뽄제이할매는 매년 삼월이면 쇠미역이라고 하는 생곰피를 사서 데쳐 냉동실에 두고 일 년을 먹는데요. 곰피는 건강에도 좋지만 아삭하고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일품이에요. 삼월까지만 생곰피가 나오니 뽄제이할매 따라 생곰피 사서 데쳐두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 뽄제이할매가 드디어 어시장에서 사온 생곰피인데요. 곰피는 이른 봄에서 삼월 말까지 정도만 채취가 되므로 생곰피를 사고 싶은 분들은 얼른 구입해 주는 게 좋고요. 뿌리 쪽을 보면 이런 식으로 줄기가 여러 가닥이 붙어 있고 잎이 이렇게 길게 자라 있어요. 또 잎 모양도 주름지고 구멍도 이런 식으로 나 있어요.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니까 생곰피 한번 사서 데쳐보는 게 좋겠어요. 먼저 이 생곰피는 오백 그램 정도를 준비했고요. 천일염을 반 컵 정도 이런 식으로 부어서 전체를 강하게 이렇게 주물러 주면서 소금이 녹도록 해줄 거예요. 그런 다음 깨끗하게 씻어서 데쳐 줄 거예요. 곰피가 이렇게 숨이 죽을 때까지 치대 주는 게 좋아요. 곰피를 깨끗하게 씻어 소쿠리에 받쳐놨는데요. 데칠 때도 이 뿌리를 잘라내지 말고 붙은 채로 데쳐주는 게 좋고요. 오백 그램 정도면 물 이 리터에 천일염 두 큰술 정도를 넣고 팔팔 끓어오르면 데쳐줄 거예요. 소금물이 팔팔 끓고 있는데요. 뿌리 쪽부터 넣어줄 거예요. 곰피는 파랗게 색이 변하면 다 데쳐진 거기 때문에 건져서 찬물에 씻어주면 돼요. 곰피를 넣고는 이런 식으로 뒤적거려 주면서 색이 파랗게 될 때까지 데쳐주면 돼요. 이제는 건져서 찬물에 헹궈 줄 거예요. 찬물에 건져놨는데요. 이대로 뿌리 쪽을 잡고 두세 번 더 깨끗하게 씻어 건질 거예요. 초록색으로 예쁘게 잘 데쳐졌는데요. 참고로 곰피는 생 곰피를 사와서 냉장고에 두면 삭기 때문에 구입 즉시 이런 식으로 데쳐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데쳐주고 소쿠리에 받쳐 놓으면 한 번 더 손으로 이런 식으로 쭉 훑어서 물기를 최대한 짜주는 게 좋아요.
데친 곰피를 썰어 줄 건데요. 이제는 뿌리는 잘라내고 전체 줄기 길이를 약 칠 센티미터나 팔 센티미터 정도로 먼저 썰어 줄 거예요. 칠, 팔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서 펼쳐보면 곰피 잎이 이렇게 넓은 것도 있고 이 정도로 좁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요리에 바로 쓰거나 냉동 보관하더라도 반드시 이 상태에서 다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썰어서 바로 먹거나 요리에 쓰면 되고요. 이렇게 썰은 걸 냉동 보관할 거는 소포장을 해서 냉동 보관하는데요. 냉동 보관했다 꺼내 녹이면 이대로 곰피가 되살아나서 좋고요. 삼월에 곰피가 한창 나올 때 가격도 저렴하니 이런 식으로 삶아서 냉동 보관하고 먹으면 일 년 내내 곰피를 먹을 수가 있어요. 아삭한 식감에 건강에도 좋은 곰피를 손질해서 데쳐봤는데요. 곰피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